네.
여러분들은 연인들의 기념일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1주년.
1주년? 오, 길게 보네.
여자들은
야, 진짜.
얼마 전에 되게 짧게 만났는데?
그거는 안 쳐요.
아, 안 치는 거구나.
한 달 넘지 않으면 안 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썸?
예. 아니, 썸은 뭐 이제 항상 총각이니까 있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죠. 아니, 다들 다 썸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언제까지 그런 옛날 같은 방송할 거예요? 솔직하게 얘기해야죠. 없는 게 더 창피한 거야.
근데 썸이 너무 한 번에 많아도 나쁜 거 아니에요?
왜 그래?
아니.
항상 딘딘은 자기 얘기를 나한테 살짝 물으면서, 왜냐면 그 경험을 얘기하기 힘들거든.
두 분! 근데 오빠 다리 너무 떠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불안해 보이시는데요?
저는 썸도 항상 한 명. 우리 뭐 세네 번 정도 만나다가 사귈래 되는 거지.
오.
그때부터 3개월이 이제 내가 봤을 때 서로를 보는 거야.
아, 연습.
맞아요.
더.
그럼 네 번
사귀지만 보는 거야.
아.
뵀잖아요, 지금.
예?
네 번 뵀는데.
바로 일로 봤잖아요.
아, 일로 봤구나.
수경 씨하고 저하고 이제 아파트가 이제 바로 옆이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조금은, 아, 그쵸, 그쵸. 이렇게 맞장구 칠 수도 있는데, 진짜 안 내보내려고. 네 번 뵀잖아요, 지금.
예?
네 번 뵀잖아요, 지금.
예? 진지한 거야, 진지한 거야.
진짜 혼자 생각하는 거죠.
혼자 생각하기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어.
만약에 이렇게 받아줬으면은 받는 거는 관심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아이, 그래요, 그럼 근데.
오, 약간 볼 빨개졌어. 오. 오.
아까부터 빨갰어. 언니 지금 여기 에어컨 안 틀어서
아, 그래?
야, 왜 쫓아?
아까부터 볼이 새빨갰어.
쟤
아까부터.
자, 그럼 여러분
눈치 없이 진짜.
데리고 오지 마.
지금까지 만났던 남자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한테서 기억에 남는 선물 같은 거 있어요?
오, 진짜. 이별의 뺨 이런 거 말고.
저는 사실 이렇게 뭐 기념일 되면 주는 선물을 뭘 줘야 될지 좀 그래서 그냥 저는 길 가다가 이쁜 게 있으면 그냥 사줘요. 그냥 밥 먹으러 갈 때 그냥 쑥 줘요, 이렇게. 왜냐면 이게 특별한 날에 사주면 이제 이 기대되잖아. 근데 나는 그 기대에 부응을 못 하겠어요.
그렇죠.
여자들 가방 좋아한다는데 그 정도 사랑은 안 하는 것 같아.
저는 꼭 사주면 헤어지더라고요.
응?
좋은 걸 사주고 나면은
너 받을 때까지 버틴 거 아니야, 걔가? 딘딘 조금만 있으면 명품 나올 것 같은데.
나올 것 같다 하고 참은 거예요.
걔 여자친구랑 옛날에 저기 오빠 어디서 볼래 갤러리 앞에 이러면 당황하고 말도 안 되게 너희 집 앞에 데리러 갈게.
네.
저는 기억에 남는 선물 있잖아요.
주고받.
쪽지를 그렇게 쉬는 시간마다 그렇게 써줬어요. 항상 이렇게.
여자들은 그런 거 좋아해요.
그런 게, 저는 솔직히 명품 가방 이런 거보다 그런 게 너무
몰라서 그래.
근데 나 내 계좌랑 비밀번호 적어가지고.
좋아요. 지금도 그런 게 너무 좋아.
아니면 인감.
진짜 더럽혀졌어.
아니면 보험 증서.
인감이면은
생명보험 증서.
내 집을 가져가겠다는 거야.
그런 거 괜찮죠.
아, 정말.
현실적으로.
언니도 순수했을 때가 있었잖아요.
아 근데 진짜 선물을 제대로 준 적이 없네. 내가 다시 한번 또.
아니, 또 오빠도 근데 또 낭만이 있을 거예요. 오빠가 지금 괜히 말 꺼내기 민망해서 그럴 거예요.
네. 맞아요.
아, 여자친구들한테 미안하네요. 제가 제대로 해준 게 없네. 혹시 방송을 보고 있다면 미안하다.
난 이쁘게 마무리하려 했어요.
미안하다.
아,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 만났는데 진짜 욕 많이 하더라고요.
누가?
왜요?
그분이.
누가?
왜요?
그분이.
아유, 그분이.
아, 그분이 오빠를요?
깜짝 놀랐어. 아, 그렇게까지 잘못했나 할 정도로.
욕 많이 하지. 그렇게 사랑을 많이 줬으니 부담스럽겠지.
아, 그런데요.
둥그렇네.
이런 것처럼 조선시대에도요. 연애 좀 해본다는 분들이 경칩에 서로 주고받은 선물이 있었대요.
자갈 이쁜 거 이런 거 주워가지고. 예. 옛날에 계란같이 생긴 자갈 있잖아요.
그거.
내가 강을 다 뒤져가지고 <laughs> 준비한 거요.
저는 그럼 선비로. 자, 저거 하나 주워봐라.
아, 밑에 시켜가지고.
저거 하나 주워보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저는 돌을 주워서 이걸 줘야겠다.
저것도 이쁘다, 저것도 이쁘다. 그쵸, 그쵸, 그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목걸이를 이제 따가지고.
아, 서로 나눠 갖는 거야?
아, 목걸이, 조개
아,
조개 목걸이.
껍데기 목걸이.
예.
영지 씨는요?
저는 머리카락을 조금씩 잘라가지고.
조선시대에서 머리 자르는 게 금기였어.
이죠.
그 부모님이 준 거를
많이 자르는 거는 금기인데 조금씩 자르는 거 티 안 나잖아요?
아야, 그거 안 돼.
나의 신체 일부를 너에게 주겠다 이런 거구나.
아, 이런 거 어때요?
응?
어떤 거요?
채취가 묻어있는 거.
네?
속옷!
막 손수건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손 말고.
뭐야? 취향 너무 별로야.
아, 잠깐만요. 손수건은 그냥 손수건이지.
속옷이 뭐야?
재치는 많이 들어가야죠.
아, 속옷이라고 했어요?
너무 별로.
줄라면 제대로 줘야지.
쇠좀매 좀 주세요.
어설프게.
쇠좀매. 이게 그 과거의 그 선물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바로 이건가요?
구슬 아니에요, 구슬?
근데 좀 약간 다르죠?
잠깐만, 소리만 들어볼게요.
저희가 생각하는 거랑.
돌이네, 돌.
맞네.
공기 같은 거 아니에요? 공기?
자갈, 자갈.
공기 같은 거?
오빠 냄새 맡아봐요.
마카다미아.
아우, 왜 맨날 냄새 나는 거죠, 우리?
아!
아, 이거 그거 은행이네. 아, 은행이네.
아, 이거 안 받아, 안 맞아봐도 알겠네. 아니, 근데 경칩에 은행이 있나?
야.
경침에 겨울잠도 깨는데 우리도 좀 깨지자 뭐 이런 건가.
이별의 선물?
근데 왜 이렇게 하얘?
어? 어머, 그냥 진짜 은행이네.
잠깐만, 야. 야, 은행 본 김에 계좌이체 좀 해줘요. 계좌이체 해달라는 뜻 아니야?
은행이 똥 냄새가 나잖아. 근데 이거를 내가 하나하나 열심히 깨끗하게 널 주려고 냄새 안 나게 닦았다 이런 정성을 보여주는 거 아닐까요?
이거 먹고 냄새 나잖아.
이 정도는 괜찮죠.
이 정도는 맡을만 하지.
똥꿈 꾸면 돈꿈이라 그러잖아요.
아, 자다 똥 냄새 나니까 자연스럽게 똥꿈을 꾸라고.
똥 꺾으라고.
근데 이건 진짜 도망가라고 주는 거 아니에요? 옛다.
근데,
맞아. 이거를 왜 주는 거예요?
아, 그냥 얘기하는 거야?
아니, 근데 이거를 가을에 열리고 맺혀가지고 이게 열매가 가을에 떨어지잖아요.
오. 그러니까 이걸 보관했다가 정성이죠.
냄새를 맡아가면서.
정성과 의미를 두는 그런 의미에서
아.
약간 되게 근데 낭만적이긴 하네요.
그 옛날 은행나무 침대 영화 있잖아.
네.
그 침대의 의미도 약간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사랑과 근데 은행나무 침대에서 그 나무가 진짜 은행나무일 거 아니에요?
귀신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 안에 영혼이 들어있어서 은행나무 침대.
죄송한데 제 멘트를 망가뜨리지 마세요. 의미를 너무 잘 주고 있는데. 과거 선조들의 선물템은 좀 약간 구리구리하지만 그래도 의미가 있고 향기가, 구리구리한 향기가 있는 아이템이 있었다면.
정성, 네. 네.